여러분은 어디에서 예배하시렵니까? 오늘 우리가 이렇게 아침이나 낮이나 저녁이나 공예배도 있고 홀로 예배하기도 합니다. 근데 언제 예배해야 되고 어디서 예배해야 되고 누가 누구를 예배해야 됩니까? 사람들은 그것을 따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성령과 진리, 영과 진리로 지금 예수 이름으로 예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디서나 언제든지 주님을 예배할 수 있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다고 말씀합니다. 영과 진리, 성령과 진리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주여, 오늘 어디서든지 누구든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참되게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부르시며 우리를 인도해 주옵소서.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2026년 2월 10일 오늘 화요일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거기서 우리가 붙잡는 질문은 무엇입니까? 어디서 예배해야 됩니까? 어디서 어떻게 예배해야 되느냐? 사실 더 길게 하자면 어디서, 언제, 누가, 어떻게, 누구를 예배해야 됩니까? 이 예배에 대한 질문이 있는 것이죠. 육하 원칙에 따른 그 질문에 온전히 대답할 수 있느냐? 그걸 정확하게 성경적으로 대답하면 그건 무엇입니까? 성경적인 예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예배한다 할 때 우리의 예배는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 지금 갈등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였습니까? 사마리아 사람들은 이 산 그리심산에서 예배한다고 하고, 유대인들은 그들은 어디입니까? 저들은 예루살렘에서 예배해야 된다고 갈등이 일어나는데, 거기에 대한 질문이 이 수가 동네의 여인의 질문이었습니다. 근데 그 질문이 이끌어내기 전까지 어떤 과정을 겪게 됩니까? 저와 여러분의 인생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질문이 많습니다. 처음에는 어떻게 성공하느냐, 무슨 직업을 갖느냐, 어떻게 살아가느냐, 어떤 학교를 가고 어떤 직장을 가며 누구와 결혼할 거냐라는 우리의 육신적인 우리의 삶의 질문에 머물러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삶의 질문조차도 숨기고 그 삶도 어렵고 고난이 있기 때문에 오늘 사마리아 여인처럼, 수가성의 여인처럼 어떻습니까? 숨기지요.
그리고 외면하죠. 스스로 속이죠. 남들까지 속이게 됩니다. 그러면서 피하며 살아갑니다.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이 여인이 대낮에 물을 길러와서 예수님과 대화를 이어가게 됩니다. 그것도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수가성 여인이 말을 합니다. 당신은 유대인 남자인데 어떻게 사마리아 여인인 나에게 물 달라 합니까? 말을 겁니까? 그 신기합니다. 라고 말할 때 예수님께서 그에게 분명하게 말하죠. 그의 현실적인 지금의 문제는 무엇이었습니까? 피치 못한 사정, 말하기 힘든 사정, 문제는 큰데 그 문제조차 드러내기 힘든 그 상처에 매여서 아침 저녁으로 물길로 올 수 없는 사정 가운데 그 떼약볕 가운데 다른 사람의 눈을 피해서 사람들이 없을 때 항아리를 들고 물을 길러 올 수밖에 없는 나름의 복잡한 사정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것은 누구에게도 말하기 힘든 일이었죠. 근데 예수님께서 물길로 온 사람한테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주겠다고 하고 그것이 곧 영생 구원이라고 하니까 이 여인의 갈급한 여인의 반응은 뭐냐면 나 그거 마시고 싶습니다. 나 그거 마시게 해주십시오. 더 이상 나 이렇게 다른 사람 질시를 피해서 물길로 오지 않게 해주십시오. 라고 관심을 가지고 반응을 합니다. 현대 지금 살아가는 세상 사람들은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청소년들한테 꿈이 뭐냐 물어도 몰라요. 대답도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관심조차도 두지 않는데 이 여인은 나의 문제가 심각했기 때문에 그게 계기가 돼서 답을 하게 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조금 더 깊이 말씀하시죠. 첫 번째 서론적인 질문입니다. 누구입니까? 누구입니까? 사마리아 여인은 누구입니까? 또한 저는 누구일까요? 여러분은 누구십니까? 양복을 입고 넥타이를 메고 혹은 좋은 차를 타고 또 커다란 집과 또 번드름한 직장 가운데 있기 때문에 아, 나는 어디 다녀? 나는 어디 살아? 나는 어느 학교 나왔어? 아, 나 연봉이 얼마야? 난 어느 직장에서 누구와 결혼했어? 저 집안은 좋아. 라는 걸로 우리의 영혼의 문제를 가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착각이죠. 사람들은 그게 하나의 방어막, 보호막이 되어가지고 계속 가려갑니다. 그러면 가려지는 것처럼 보지만 근데 그럴수록 그 속은 썩고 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남편을 갑자기 데려오라라고 말합니다. 뜨끔한 것이죠. 뜨끔해서 남편 없다고 말하는데 근데 예수님께서 맞다. 네 말이 맞다. 네가 원래 남편 다섯이나 있었고 지금 있는 사람도 본래 네 남편이 아니니까 너 남편 없는 거 맞다라고 합니다. 그때 그 여인은 무장이 해제가 됩니다.
그 숨기고 싶어가지고 옷도 화장도 잘하고 그 숨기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도 하고 아닌 것처럼 웃으면서 살고 사회생활도 잘하고 이렇게 우리는 뭔가를 가리고 싶어서 그 위에 덧칠을 계속해 가는 겁니다. 근데 네가 누구냐, 네 남편이 누구냐라는 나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사실 우리 속에 있는, 우리에게 있는 그 문제의 근원적인 질문을 던질 때 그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무장을 해제하는 거죠. 내려놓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아는 여인이 수가 동네 여자가 할 수 있는, 사마리아 여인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찬사가 뭐냐면 당신은 선지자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입니다. 선지자가 희귀한 시대, 거짓 선지자만 횡행한 시대, 그때 이 나를 알 수 있는 것, 이거 하나님이 아니면 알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선지자를 보내서 내게 알게 하셨다라고 고백합니다. 어떤 고백입니다? 첫 번째입니다. 목마른 자의 고백입니다. 그는 누구입니까? 목마른 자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목마른 자입니다. 그리고 그는 목마르기 때문에 무엇합니까? 물길로 오는 거죠. 실제로 육신적으로 목마른 것과 동시에 영적으로 갈급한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물길로 오는 것입니다. 내 나름대로의 상처를 싸매가면서 그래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래도 어떻게 어떻게 근근하게 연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물길로 온 겁니다. 갈급한 심령을 육신적으로든 영적으로든 해결하기 위해서 오는 겁니다. 근데 더 알고 보니까 그 속에 어떤 근본적인 고민이 있습니까? 가정의 문제, 내 개인의 문제, 상처 가운데 쌓여져 있는 사람입니다. 표내지 않고 드러내지 않고 계속 그것은 덮어두고만 싶은데 근데 그 속으로는 곪았어요. 그래서 남편이 이런 남편 저런 남편 한두 명으로 되지 않고 어떤 기구한 사연이었든지 5명이라 지나친 거죠. 그리고 지금 있는 사람도 진짜 남편이라 할 수 없는, 살기 위해서 살아야 되지만 비참하고 곤혹스러운 삶을 살아가고 있는 목마른 자. 육신적으로도 목마르고 영적으로 목마른 자. 그러면서 방향을 잃었어요. 어떻게 해요? 그리심산입니까? 저 예루살렘입니까? 영적인 갈급함이 있으니까 뭔가 찾고 싶은데 근데 그게 참 방향이 아니에요. 사람들이 말하는 것에 귀를 기울이면서 어쨌든 아등발렁 사당하니까 말하죠. 갑자기 20절에 우리 조상은 이 산 그리심산이요. 또 당신들은 저 산 예루살렘이라 하는데 진짜 어디서 예배해야 됩니까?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어디서 예배합니까? 라는 그 단어는 그 개인뿐만 아니라 그 지역과 현장 전체를 품는 말입니다. 쉽게 말해서 이 사마리아인들은 누구입니까? 남북 이스라엘이 나눠져서 거기에서 북이스라엘의 혼합민족이 됐잖아요. 멸망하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인정하는 성경은 뭐냐면 주로 모세 오경만 있어요.
그 이후에 그 통일왕국인 다윗 왕국이나 그 이후의 선지자들은 이거 별 인정 안 합니다. 왜냐하면 그때서부터 척을 지게 되니까. 그러니까 사마리아 사람들이 인정하는 것은 모세오경이고 그 율법의 중심인데 거기서는 어딥니까? 그리심산이거든요. 우리 사마리아 땅에 있는 이 땅에서 처음에 예배했기 때문에 야, 예루살렘 택도 하지 마. 근본은 여기야 라고 하면서 뼈대가 여기서부터 시작했는데 라고 하면서 그들은 계속 그리심산을 붙드는 거죠. 그러면서 이런저런 막 섞여가지고 예배를 드리는 거죠. 하나님도 예배드리고 우상도 예배드리고 어떤 데 섞였다가 저렇게 했다가 그런 혼합적인 예배이기 때문에 사실상은 참된 예배가 될 수 없죠. 근데 내가 사는 곳, 내가 있는 곳, 우리 땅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을 찾아가기 때문에 그리심산에서 예배하는 자들입니다. 근데 그것이 해결되지 않죠. 해결되지 않죠. 그러면서 고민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누구입니까? 우리와 또 이 땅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지 않겠습니까? 내 문제 있는데 그거 가지고 나왔어요. 그것 때문에 주님 만나게 됐습니다. 근데 그 근본적인 상처 해결이 안 되니까, 해결이 안 되니까 뭔가 열심히 이것도 저것도 훈련도 받고 저것도 받고 다 합니다. 근데 그게 방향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이 산입니까 저 산입니까? 그 가운데 이곳에서 하면 다 받는 거고 저곳에서 하면 또 다 안 받는 거고 사실 그게 아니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그게 편해요. 쉬워요. 그래서 질문이 뭡니까? 어느 교회 다닙니까? 어느 학교 나왔습니까? 어디 삽니까? 그러면 마치 내가 거기에서 모든 것을 다 해결받은 것처럼. 아니에요. 절대로 아니에요. 어느 대단한 교회를 다니고 어느 대단한 배경이 있다 할지라도 정작 영과 진리로 예배하지 않으면 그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으시지 않는 거죠. 그걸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누구입니까? 그러므로 생수를 주시는 분. 보세요. 15절에 보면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 않고 여기 물길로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이제는 갈급한 목마른 자인 사마리아 여인이 질문했다고 한다면 대답은 누가 합니까? 사실은 겉으로 봤을 때는 이게 주객이 전도된 거죠. 목마르다 하면서 물 달라 하신 분인데 물 달라 하신 이, 어제 제목이죠. 물 달라 하신 이가 이제는 물을, 생수를, 마실 물은 네가 내게 주지만 나는 네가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생수를 줄 자. 우리에게 구원과 생수를 주시는 분이 말씀을 하십니다. 어떻게 말씀합니까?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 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는 분이 누구시냐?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이 산에서도 말고 저 산에서도 말라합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증언합니다. 그래, 그리심산도 아니고 예루살렘 성전도 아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다. 그리고 그 질문을 바꿔버립니다. 지금 예배할 때가 됐다. 그게 핵심인 것이죠. 우리가 장소를 따질 때, 아니, 장소가 문제가 아니야. 그 전까지는 메시아 그리스도가 안 왔어. 하나님의 때가 이르지 않았어. 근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어. 나를 보내서 네가 나를 봤다면 아버지를 본 것이다. 그리고 너희가 예배할 때 whenever, wherever, however 전부 다 뭡니까? 어디서 해야 됩니까? 언제 해야 됩니까? 누가 해야 됩니까? 누구를 예배하는 것은 분명히 정해졌죠. 막 여러 가지 방법과 모든 것을 이게 맞냐 저게 맞냐 옥신각신하는데, 근데 아니죠. 지금 예배하면 된다는 겁니다. 어디서든 예배할 수 있고 언제든지 예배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말씀이 육신되어 우리 가운데 오셨다라는 겁니다. 예수 이름 붙잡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때가 왔으니 바로 지금 이때고 네가 보는 내가 그로다. 그래서 이 여인은 분명히 말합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메시아 그리스도께서 오시면 된다는데요. 네가 말하는 그가 나다. 내가 바로 그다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이게 예수님의 본인의 자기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자증이라고 하죠. 스스로 스스로를 증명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예배 속에서 누가 드러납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는 겁니다. 예배 속에서 그 사마리아 여인은 누구를 만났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 제가 좀 길을 제대로 가고 싶고 제가 뭔가를 해야 되겠는데, 그때 예수를 만나면 그분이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고 예수님이 생명 자체고 생수 자체이지, 지금 그물 주세요. 근데 아니죠. 내가 그 물이라는 겁니다. 아, 메시아 그분이 오시면 된다는데요. 내가 그다라고 예수님께서는 증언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목마른 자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우리에게 영생수를 주시는 분을 만나야 됩니다. 항상 우리는 언제냐, 어디냐, 누구냐 막 따지는데 예수님께서는 나다라는 겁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만났고 언제든지 예수를 만나며 어디서든 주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면 그때 우리는 참으로 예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결론을 맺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언제 어디서든지 무엇을 통해서든 어떻게든 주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어떻게요? 무엇으로요? 언제요? 지금 영과 진리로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주님을 만날 때, 주의 음성을 들을 때, 주 앞에 말씀을 붙들고 공예배로 혹은 홀로 그 현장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엎드릴 때, 주께서 임재하시는 그곳, 그 현장이 예배의 현장입니다. 그곳이 예루살렘이 아니어도 그리심산이 아니어도, 근데 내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고 하나님의 임재와 말씀이 이 가운데 향연으로 벌어질 때, 그때가 우리가 주님을 만나며 영과 진리, 성령과 진리로, 진리이신 성령, 그리고 그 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는 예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예배의 모델이 되십시오. 여러분, 그 예배의 기준이 되십시오. 저와 여러분, 그 예배의 방향을 붙잡고 예배로 부흥하는 반석교회가 되어지고, 예배로 거룩하여진 저와 여러분 성도님들이 되었으며, 예배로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가 나아갈 모든 현장을 살리는 우리 심령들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배드리는 우리의 중심을 받아 주옵소서. 여기도 아니고 저기도 아니고 어디서든지 언제든지 지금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사오니 예배 기준을 바로잡고 예배하는 참된 예배자의 모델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예배를 받아 주옵소서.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